생각만 해도 이 쌍욕이 입에서 절로 튀어나오는
넌 정말 최악이었어.
일상의 소소한 재미
잡지 읽어주는 여자 작가 신디입니다.
MC 하이. 네, 이 잡지의 하이라이트는 뭘까요?
가십이죠, 가십.
가십이에요, 가십. 그런데 이거 코스모폴리탄 4월호 222페이지를 보니까 러브 섹션에 이런 게 있어요. 자, 한번 읽어주세요.
넌 정말 최악이었어.
<laughs> 네, 밑에 보면 생각만 해도 이 쌍욕이 입에서 절로 튀어나오는 전남친에게 복수하고 싶다. 어떻게 복수할 건 이런 내용이었거든요. 여기 나오는 지금 그림 좀 많이 살벌하긴 해요. 뭐 이렇게까지 뭐 돈 떼이지 않는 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
맞아. 맞아, 맞아. 근데 나 돈 떼인 애들도 많이 봤어요, 친구 중에.
그쵸? 근데 여기 보니까 이런 거 있어요. 근데 이거 좀 약간 현실성이 떨어져요. 볼까요? 그가 사는 자취방의 집주인을 만나서 그 집을 매입한대요. 그런 다음에 월세를 왕창 올려서 제 발로 기어나가게 만든다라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그 집 매입하기 어려워.
어. 매입도 어렵고, 그거 월세 올려서 나갈 때 기분이 나쁠까?
<laughs>
그렇게 복수가 될까?
그러니까 그치. 내가 아쉬운 거 아니야? 이러면서 들어올 사람 없어가지고 <laughs> 월세 내려줄게.
그러니까 방 비면 내 손해거든.
막 와이파이 돼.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런 거 아니야? 그래서 볼까요?
그리고 나는 이게 되게 황당했어요. 그와 똑같이 생긴 사람을 사귄다.
이건 진짜 말도 안 되죠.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똑같이 생긴 사람을 또 만나?
그러니까. 오, 그러니까.
또 사겨?
얼마나 잘생겼길래.
<laughs> 우리 지금 통하는 거야? 얼마나 잘생겼길래 그런 사람 만나본 적이 없어요.
그러니까 나도.
있는 것 같아요.
어,
누구 닮았었냐면 이석훈 씨 알아요?
어, 워너비.
SG 워너비 출신의 이석훈 씨 닮은 남자가 있었어요. 근데 뭔가 좀 아쉬운 것처럼 자꾸 이렇게 티내면 안 되는데 <laughs> 미련 덩어리가 지금 막 떠다니고 있죠?
그러니까 미련이, 미련이. 그러면 똑같은 사람 사귈 거예요, 만약에? 그 사람하고 헤어졌어. 기분 나쁘게.
기분 나쁘게 헤어졌으면 안 사귀죠.
음,
근데 기분 좋게 헤어졌으면 또 사귈 수도 있지 않을까?
와, 그치.
근데 기분 좋게 헤어지는 게 가능할까요?
있을까? 음.
근데 좀 그런 적 있어요?
없어요. 한 번도 없고, 항상 나쁘게 헤어졌고, 나는 헤어지고 나서 그 오빠한테, 오빠, 나한테 비수를 꽂으면 오빠 등 뒤로 화살이, 폭탄이 내 미사일 날라가.
없어요? 왜 이렇게 살벌해 마지막이 아름다운 이별한 적 없어요?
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.
그래서 거의 이렇게 깨끗하게 뭐 아름답게 헤어진 적도 없다. 근데 저는 있어.
음. 깨끗한 적 있었어? 아,
이석훈하고 <laughs> 헤어질 때 그냥 자연스럽게 헤어진 것 같아요. 잔잔하게. 그래서 헤어지자는 말을 따로 하지 않았죠.
헤어지자는 말도 안 하고.
뭐 우리 헤어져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서로 일상이 바빠지고 막 저도 그때 막 취업했을 때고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헤어졌죠.
어, 어, 어.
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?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
작가 신디는 복수해본 적 있나요? 점 찍고, 점 찍고, 네.
저는 아, <laughs> 점 찍고.
점 찍고.
아, 저는 헤어지고 나서 이제 복수를 했다기보다 헤어지는 순간에 약간 복수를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헤어질 때 집 앞에 와가지고 남자친구가 너 출근도 못하게 하겠다 그러면서 막 그 남자가 또 무릎을 꿇고 문 앞에서 이제 바로 경찰에 신고했어요.
<laughs> 네.
그래서 그 남자의 마지막 모습은 경찰 <laughs> 두 명에게 질질질.
<laughs> 진짜로? 진짜로?
예.
제가 거짓말하는 남자 싫어하거든요.
어.
막 거짓말하고 놀러 다니고 막 이런 거 싫어했는데 그 오빠가 그랬네, 나한테.
<laughs>
그래가지고 그 오빠랑 헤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만난 남자랑 결혼해버렸거든요.
어.
근데 그 결혼한다고 했을 때 난리도 아니었어요. 막 너 막 뭐 카카오 스토리 뭐 알았나?
근데 결혼한다는 걸 어떻게 알아?
<laughs> 내가 알려줬나? 나 결혼해. 막 내가 또 그랬나?
결혼해. 카카오 프로필에 올렸네.
<laughs> 웨딩 막 올렸나? 근데 그래가지고 그랬더니 막 너 막 데리고 납치하겠다, 막 데리고 도망가겠다, 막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.
오, 어,
그래서 진짜 무서워가지고 나 혹시 나 진짜 데려갈까봐 맨날 막 호신용 스프레이 사고 그랬거든.
그러니까, 어.
내가 아직도 한 번도 못 썼어. 안 데려가더라고. 그래가지고. 구독, 꾹꾹, 좋아요, 꾹꾹. 안녕.